아, 망했어. 요거는 저고요. <laughs> 효섭. 웃고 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싱글즈 구독자 여러분, 배우 소주연입니다. 지금부터 그림으로 답변하는 인터뷰 금손으로 말해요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화보 촬영 소감. 오늘 봄이 온 듯한 초록초록 노랑노랑, 시간은 저녁이지만 텐션은 낮 텐션으로 아주 기분 좋고 상쾌한 그런 기분이었고요. 됐습니다. 딱 끝났어. <laughs> 저의 옷 컬러와 맞게 아주 햇빛 쨍쨍한 선샤인 같은 기분으로 촬영을 했고, 사랑이 가득한 현장에서 <laughs> 포토그래퍼 실장님과 호흡하면서 촬영을 한 접니다. 앞가르마탄 접니다. 아, 기억에 남는... <laughs> 아, 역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라기보다는 다 같이 촬영을 할 때 너무 웃겨서 <laughs> 웃음을 참으려다가 결국엔 터져버리고 마는 이 모두가 행복한 모습을 그렸습니다. 이제 얼굴만 봐도 너무 웃긴 <laughs> 사이가 되어버려가지고 그게 생각나서 이렇게 그렸습니다. 아, 요거는 저고요. 이거는 차은재 역할의 이성경 언니이고 <laughs> 닮지 않았지만 제 3년차 연인인 은탁이 김민재 배우님, <laughs> 효섭 씨입니다. <laughs> 네. 아, 어떡해. 관전 포인트 추상적이게 하겠습니다. <laughs> 최고. 아, 망했어. 이게 <laughs> 어떤 거를 표현하고 싶었냐면은 이거는 되게 매회 스펙타클한 이야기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된다, 이거를 하고 싶었는데 10초 남았을 무렵에 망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망한 것 같아요. 이거는. 둘 다 빼곤 최고. 저는 라면을 제 소울 푸드라고 생각을 하고 이 촬영 끝나고도 라면을 먹을 것 같은데 <laughs> 편의점에서 새로운 라면이 나오면은 먹어보는 걸 좋아하거든요. 장인 라면인가? 범식 장인 라면? 아니고.
이거는 과자 쿠키인데요. 저의 가장 친한 친구 강아지 이름도 쿠키예요. 그래가지고 이중적인 의미로 그려봤고요. 촬영을 계속 하다가 쉬는 날에 오랜만에 쿠키를 만나서 제 무릎에 앉히고 계속 만졌는데 너무너무 힐링이 되더라고요. 그런 걸 봤거든요. 강아지나 고양이를 만지면 옥시토신이 나온다? 진짜 그런 느낌이 이 기분이구나 하는 거를 느낄 만큼 너무 힐링됐었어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강아지예요. 오. 얘가 있는 꽃인데 되게 다양한 색깔이 있는 꽃이던데 실거베라라는 꽃을 상상하면서 그렸는데 아닐 수도 있어요. 이렇게 생긴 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약간 보랏빛이었던 것 같아서, 근데 그 봤을 때 되게 예뻤거든요. 꽃잎이 정말 실처럼 얇고 연약한 느낌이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꽃입니다. 쿠키가 사랑스러운 순간은 <laughs> 분홍색 배를 그려보겠습니다. 핑크 배. 다 그렸어요. 쿠키 잘 때 친구네 집에서 자면서 쿠키랑 같이 많이 잤는데요. 꼭 이렇게 배를 까고 이렇게 자는데 너무 사랑스러워요. 캐릭터를 그리는 거죠? <laughs> 저는 가장 최근 작품들이 가장 기억에 남고 제일 사랑하는 캐릭터라서 윤아름을 그려봤습니다. 웃고 있어요. <laughs> 아름이가 좀 삭막한 병원 내에서 약간의 비타민 같은 친구이기 때문에 그런 웃는 모습을 그려봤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이게 그냥 색깔로 저의 느낌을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해봤는데 이건 약간 정열적인 그런 캐릭터도 해보고 싶고 신비스러운 캐릭터도 해보고 싶고요. 그리고 이거는 좀 슬픈 장르? 그런 캐릭터도 맡아보고 싶고 이거는 코미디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시트콤 같은 걸 너무 좋아해서 그런 시트콤 장르 캐릭터도 해보고 싶고 이게 뭐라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제가 백엔의 사랑이라는 영화를 되게 좋아하는데 사회에 적응하지 못하는 한 여자 캐릭터가 권투라는 그런 종목을 만나고 성장하는 한 인물의 성장 스토리인데 그런 캐릭터 같은 것도 맡아보고 싶어서 그 영화의 색을 네이비색으로 표현해봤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저와 함께 금손으로 말해요 인터뷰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저도 즐거웠습니다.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앞으로도 저의 활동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싱글즈 5월호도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